반갑습니다. 어, 오늘 시월 십사일 우리 수요 예배, 어, 현장 예배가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일 때문에, 직장 때문에, 또 가정에, 또 여러 가지 일로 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서비스로 제가 어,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오늘 소요리문답 삼십칠 번인데요. 주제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자의 죽음. 신자의 죽음이라는 주제입니다. 어, 사람은 모두 다 죽음을 앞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에게 있어서의 그 죽음은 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신자의 죽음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끝이 아니라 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어, 상실의 시간이 아니라 어, 진정한 행복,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만 예비하신 그 천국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참으로 행복한 시간의 시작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알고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사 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예수 안에서 잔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자들을 의미하죠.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데리고 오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어정쩡한 포지션에 있지 않습니다. 어, 뭐 어떤 경우는 뭐 연옥이라고 하는데 중간 상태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바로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아, 천국은 이 세상에서 육신에 뭐 질병이 있었다 할지라도, 어? 어, 그러나 그 육신의 질병이 완전히 없어지고 제거되어지는 곳입니다. 또한 육신을 가지고 살, 살면 막 정욕도 생기고 또 마음의 욕심으로 인해서 또 실수도 하고 또한 주위에 이제 범죄적인 환경 가운데에서 늘 노출되다 보니까 또 범죄의 유혹들, 또 범죄의 가능성들, 이런 것들이 늘, 과 함께 늘 상존했지만 죽음, 믿는 자의, 신자의 죽음 이후에는 그러한 것으로부터 완전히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시편 말씀을 또 묵상하고 또 보고 있지만 시편에 보면 원수, 또 대적자들, 이런 자들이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내 안에도 그런 원수가 있다고 그랬죠. 또 내 밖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의 삶입니다. 그러나 신자가 죽을 때는 바로 그러한 악한 자들의 간계와 공격도 더 이상 받지 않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더 이상 죽음 이후에는 그런 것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 이때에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우리가 사랑하는 일들, 또 믿음 있는 길을, 또 구별된 그런 삶을 이 세상에서 경주해야 되어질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죽음은 끝나는 것, 또 잃어버리는 것, 모든 것이 그냥 끝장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처럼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예수 안에 있는 그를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죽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진정한 행복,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신자에게 예비하신 그 세상으로 또 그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믿음의 생활을 할 때에 두려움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특별히 죽음에 대한 두려움들은 바로 갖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또 내가 믿음의 길로 나아가고 십자가의 길을 가려고 할 때에 혹시 어려움을 당하지는 않는가. 근데 그래도 믿음의 길을 가야죠. 우리가 뭐 이 시대에 순교의 기회나 이런 일들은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믿음은 바로 죽음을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고 가는 길입니다. 오늘 신자의 죽음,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여러분 죽음을 초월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참 행복의 세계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 또 주님과 연합된 십자가의 길을, 믿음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 뚜벅뚜벅 가시는 우리 월드드림교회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